사용방법 iOS 버전. 전원 버튼. 전원 버튼을 이 초간 길게 누르면 전원이 on off 됩니다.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알지비 조명 효과가 전환됩니다. 전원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조명 효과가 on off 됩니다. 페어링 방법. 기기에서 전원 버튼을 이 초간 길게 눌러서 전원을 켜주세요. 휴대폰 설정으로 이동 후 블루투스를 터치해주세요. 다른 기기에서 원하는 기기를 터치 연결해주세요. 음량 조절 and 다음 곡 이전 곡 and 정지 재생. 다기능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재생 정지 and 전화받기 끊기가 됩니다. 음량 플러스 버튼 한 번 누르면 음량이 높아집니다. 음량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음량이 낮아집니다. 음량 플러스 버튼을 몇 초간 길게 누르면 음량이 연속적으로 높아지고 음량 마이너스 버튼을 몇 초간 길게 누르면 연속적으로 음량이 낮아집니다. 음량 플러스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다음 곡이고 음량 마이너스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이전 곡으로 이동됩니다. 음성 지원 모드. 다기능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음성비서 모드가 활성화됩니다. 스테레오 모드. 다른 기기를 하나 더 준비합니다. 전원을 킨 상태에서 검정색 기기의 블루투스 버튼을 삼 초간 길게 눌러주시면 blue 엘이디가 빠르게 깜빡입니다. 그 다음 파랑색 기기에서 블루투스 버튼을 한 번 눌러주면 blue 엘이디가 빠르게 깜빡이면서 두 기기가 연결됩니다. 연결이 완료되면 blue 엘이디가 켜지고 메인 기기는 흰색 엘이디도 같이 켜집니다. 그러면서 알지비 조명이 통일됩니다. 페어링 초기화. 휴대폰 설정으로 이동해 블루투스 터치해주세요. 해제하고자 하는 기기를 터치 후 이 기기 지우기 해주세요.
기기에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블루투스 버튼을 십 초간 길게 눌러주시면 전원이 꺼집니다. 그러면 초기화가 완료됩니다. 티에프카드 모드. 기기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티에프카드를 삽입해주세요. 파랑색 기기를 블루투스 버튼을 두 번 눌러주세요. 검정색 기기에 있는 블루투스 버튼을 삼 초간 길게 눌러주시면 blue 엘이디가 빠르게 깜빡입니다. 알지비 조명이 통일되고 두 기기에서 blue 엘이디가 켜지면 완료됩니다.